서울 도착했습니다. 우리 위원장님. 고맙습니다.
오, 유튜버, 유튜버, 유튜버.
<laughs>
어?
아, 오랜만에 뵙겠습니다. 아, 예.
유튜버. 아직 방송 중이에요?
예, 예.
아, 네. 아유,
예, 위원장님.
반갑습니다. 네, 구포삼촌 우리 시청자 여러분, 네, 라이더 유니온 구교현입니다. 네, 우리 구포삼촌님 그 채팅으로만 만나다가 이렇게 또 서울 현장에서 또 뵈니까 너무 반가워요. 네, 아유, 감사합니다. 네, 많은 분들이 또 함께하고 계시네요. 네, 이게, 네. 근데 뭐 방송만 보실 게 아니라 서울에 오셔야 되는데 지금
아, 다 마음으로는 함께하고 있습니다.
KTX 타고 지금 오셔야 되는데.
콜 흘리기라도 하신다고, 예.
그래요, 그래요. 아유, 알겠어요.
네.
좀 멀리 왔습니다.
아, 아닙니다.
아침에 있어요. 알겠습니다.
서울 구경이나 해서, 서울 구경. 저, 롯데타워 보이지? 날씨가 흐려서 잘 안 보이는데, 롯데타워가 바로 보이고요. 야, 이런 데서 어째 배달을 하노? 빌딩밖에 없는데. 컨디션은 좀 안 좋습니다. 제가 어제 눈 떠가지고 잠을 못 잤어요. 제가 눈을 어제 떴습니다. 회장님, 인사 한번 하실래요?
자,
예. 저희 부산 지회장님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구포삼촌 많이 사랑해 주세요. <laughs> 오늘 서울까지 이 먼 곳까지 함께 라이더 유니온 조합원으로서 같이 함께 왔습니다. 저희들이 이까지 온 이유는 하루 일을 파업을 하고 온 이유는 그만큼 절박하다는 이유입니다. 더 이상 이 로드러너 착취와 약탈 시스템을 극대화시키는 이 시스템을 막지 못하면 우리는 노예로 살 수밖에 없기 때문에 하루 생계를 뒤로하고 상점주들과 같이 배민 본사 앞에 왔습니다. 응원해 주시고 힘차게 싸우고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투쟁!
투쟁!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저희 방송 김레온님.
좀 이따가요. 바람이 안 분다. 바람 불면 올게.
레온님
반갑습니다.
투쟁 참여하셔서 배지 하나 드렸어요. 가격네, 단가.
보여주라. 단가 좀.
이게 뭐야? 2,700원이 뭐?
다시 부산 내려갈 겁니다. 사실 서울 사람인데.
아니, 이런데 배달을 해야 되는데 2,700원 준다고?
이게 그거라 이거.
와.
델리어 뭐더라?
아니, 요, 지금 단가 보고 있는데, 앞단가 <laughs> 중앙값이 2,700원인데. 예? 형님들. 저런 데 배달 가야 되는데 2,700원인데요, 앞단가가. 아이고, 소망삼촌. 아니, 한국도 똑같이. <laughs> 아이고, 일본에서 또 응원을 한다고. 아, 소망씨가 지금 일본으로 신혼여행을 갔거든요. 신혼여행 아직 못 가가지고.
남불에서 그런가.
야, 일본에서까지 후원을 해주고, 아이고, 감사합니다. 소망삼촌님. 자, 겁도 없이 혼자 댕겨봅시다. 우와, 뭉바님이다. 뭉바님, 뭉바님. 와, 뭉바님. <laughs> 아, 팀 뭉바. 와. 퍼레이드네, 퍼레이드. 베커님. 설마 뭉바님 소개시켜 주려고? 앞에 계신 분이 촌동네 베커님입니다. 와, 뭉바님을 제가, 야, 만나도 됩니까? 방해되는 거 아닙니까? 예.
부산입니다. 아, 반가워요.
따봉 돌리고 맨날 도망가는 구포 삼촌입니다.
아, 예.
아, 와, 영광입니다. 우와.
아, 여러분들, 이제 구포 삼촌님 많이 응원해 주시고, 화이팅 할 수 있게끔 부산에서 여러분들 대변인으로서, 라이더 대변인으로서 구포 삼촌님이 이제 화이팅 할 수 있게끔 응원 많이 해주세요.
우와. 아이, 감사합니다. 영광입니다. 저 이거 받았어요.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민주노총 공공운수노조 라이더 유니온 지부 지부장 구교원 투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투쟁!
투쟁! 와.
저는 도무지 이해를 못하겠습니다. 지금보다도 더 형편없이 추락하는 로드러너를, 라이더와 상점주가 이렇게나 반대하는 로드러너를 연간 1,000억 원이 넘는 이용료를 내야 하며 내가며 써야 하는 이유가 도대체 뭡니까? 낭떠러지를 향해 무작정 진격하는 이유가 도대체 뭐냐 말입니까?
로드러너는 라이더를 무려 8등급으로 나눕니다. 등급이 높아야 스케줄을 먼저 잡아요. 그런데 등급 기준은 모릅니다. 시간당 배달 건수, 수락률이 반영된다고 하니 무턱대고 과속과 충성만 하라는 것입니다. 똑같이 5km를 달려도 어제는 4,000원, 오늘은 3,000원. 왜 그런지 아무도 모릅니다. 수락금액, 정상금액 다른 경우도 있습니다. 저도 당했어요. 업데이트가 계속되며 바뀌는 건 배달료 삭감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이 로드러너를 어찌해야 됩니까? 로드러너로 라이더 수입이 늘었다고 합니다. 어떤 스케줄을 누구에게 보여줄지, 어떤 콜을 줄지, 페널티 줄지 말지 전부 사측이 정합니다. 마음만 먹으면 오늘 수입을 늘려주고 내일은 깎을 수 있습니다. 로드러너는 마음만 먹으면 홍보를 위한 조작도 가능합니다. 정말 정말 데이터당 수입이 늘었다면 라이더가 자기 몸을 갈아넣은 결과라고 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 수입 증가가 과연 오래 가겠습니까? 과로나 사고나 그 끝은 이미 정해진 것 아니겠습니까? 배민이 로드러너를 도입하면 쿠팡은 더 센 착취로 따라올 겁니다. 쿠팡은 배달료 삭감도 먼저, 하청도 먼저, 안전장치도 모두 선제적으로 해제했습니다. 배민 쿠팡 독점 체제에서 그들이 손 맞잡고 지옥으로 뻗친 길을 달리는 로드러너가 되어버린다면 우리는 빠져나갈 길이 없습니다. 그래서 로드러너 바로 지금 막아야 하는 것입니다. 맞습니까?
맞습니다.
지금 우리에겐 배달앱 규제하는 법이 없습니다. 라이더가 산재로 사망해도, 상점주가 광고비 수수료로 매출의 30%를 잃어도 플랫폼은 아무런 책임이 없습니다. 온라인 플랫폼 공정화법, 차별 없는 노동법, 이것으로 배민과 쿠팡을 규제해야 합니다. 더 크게 뭉쳐서 싸웁시다. 플랫폼이 막 나가면 어떤 결과가 초래되는지 똑똑히 보여줍시다. 라이더, 상점주, 그리고 IT 노동자들까지 시민, 사회까지 연대해서 투쟁합시다. 로드러너 반드시 저지하고 우리의 생존권을 지킵시다. 투쟁!
투쟁!
로드러너 도입은 업주, 라이더, 소비자 모두의 삶을 뒤흔드는 중대한
자, 아, 예, 감사합니다. 아, 고맙습니다. 뭘 꺼주셨어. 타르트 받았어. 홍마님, 요거 세상에 10개밖에 없습니다.
이거 제가 달고 다닐게요.
<laughs> 아, 감사합니다.
방송할 때.
감사합니다.
이거 우리 구포삼촌님 이거 제가 달고 다녀요, 이거.
예. 세상에 10개밖에 없어요.
알겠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귀한 건데 제가 꼭 달고 다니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 배지 전달해드렸어요. 방송 때 꼭 붙이고 방송 하신답니다. 아, 타르트도 선물 받았고, 스티커도 받았어요. 아, 투쟁하러 왔다가 지금 사리사욕 채우고 있는데.
Check it, yeah. 구포삼촌 on the mic, 라이더들의 목소리 들어봐라, right, yeah. 오토바이 시동 새벽 공기 속에 켜져. 오늘도 난 달려. 내 통장은 여전히 벼랑 끝. 앱은 웃지 승급 맨날 택 있어요. 근데 뚜껑 열어보면 결국 다 우리 손에. 단가가 뚝뚝 미터기처럼 내려가. 구자 바뀌어도 기름값도 안 남아. 북구거린 정마 고장 내 시장. 플랫폼은 돈잔치, 우린 길바닥 인생. 이건 첫 번째 레슨. 배달 노동자 임금을 슈킹하는 중복거리 단가 철회. 이건 두 번째 레슨. 산재 사고율 높이는 리워드샵 프로모션 수락률 통제 철회. 이건 세 번째 레슨. 단가 하락의 주범 맞춤 구조 플러스 기사 철회. Yeah, 레슨을 외쳐. 이건 현실의 교재. Yeah. 자격증 제도 길거리 택시들을 봐. 과연 자격증 제도가 진짜 소용있을까? 안전의 시스템 보험부터 챙겨라. 라이더 책임만 외치지 말고 제도부터 바꿔라. 우린 위험수당 없이 달리는 총알. 비 오면 미끄러져. 누가 책임질 건가? 통계는 높아만 가 사고율 지표. 근데 보험사 입장은 늘 그건 개인 리스크. 이건 첫 번째 레슨. 배달 노동자 임금을 슈킹하는 중고거리 단가 철회. 이건 두 번째 레슨. 산재 사고율 높이는 리워드샵 프로모션 수락률 통제 철회. 이건 세 번째 레슨. 단가 하락의 주범 맞춤 구조 플러스 기사 철회. Yeah, 레슨을 외쳐. 이건 현실의 교재. Yeah. 비비미는 초록, 쿠팡은 파랑. 색깔만 달라 방식은 똑같아 전부 다. 콜은 줄고 프로모션은 늘어. 많이 뛰면 보상. 그 말은 결국 믿기잖아. 가족을 위해, 내 고향이 위해, 하루 벌어 하루 먹는 이 삶을 위해. 그래도 난 달려. 하지만 바라는 건 정당한 대가 최소한의 존엄. 구포삼촌 목소리 거리 위에 퍼져. Boom bap 비트 위에 진실만을 적어. 배민과 쿠팡 듣고 있냐 내 말. 이건 전국 라이더들의 심장 박동 랩.
Check it, yeah. 구포삼촌 on the mic, 라이더들의 목소리 들어봐라, right. Yeah. 오토바이 시동 새벽 공기 속에 켜져. 오늘도 난 달려. 내 통장은 여전히 벼랑 끝. 앱은 웃지 승급된 혜택 있어. 근데 뚜껑 열어보면 결국 다 우리 손해요. 단가가 뚝뚝 미터기처럼 내려가. 콜 잡아 뛰어도 기름값도 안 남아. 북구거린 정말 곧장 내 식장. 플랫폼은 돈잔치, 우린 길바닥 인생. 이건 첫 번째 레슨. 배달 노동자 임금을 슈킹하는 중복거리 단가 철회. 이건 두 번째 레슨. 산재 사고율 높이는 리워드 미션 프로모션 수락률 통제 철회. 이건 세 번째 레슨. 단가 하나의 대출 범하청 구조 플러스 기사 철회. Yeah, 레슨을 외쳐. 이건 현실의 교재. 자격증 제도 길거리 택시들을 봐. 과연 자격증 제도가 진짜 소용있을까? 안전한 시스템 보험부터 챙겨라. 라이더 책임만 외치지 말고 제도부터 바꿔라. 우린 위험수당 없이 달리는 총알. 비오면 미끄러져. 누가 책임질 건가? 통계는 높아만가 사고율 지표. 근데 본사 입장은 늘 그건 개인 리스크. 이건 첫 번째 레슨. 배달 노동자 임금을 슈킹하는 중복거리 단가 철회. 이건 두 번째 레슨. 산재 사고율 높이는 리워드 미션 프로모션 수락률 통제 철회. 이건 세 번째 레슨. 단가 하나의 대출 범하청 구조 플러스 기사 철회. Yeah, 레슨을 외쳐. 이건 현실의 교재. 배민은 초록, 쿠팡은 파랑. 색깔만 달라. 방식은 똑같아 전부 다. 콜은 줄고 프로모션은 늘어. 많이 뛰면 보상. 그 말은 결국 미끼잖아. 가족을 위해, 내 고양이 위해, 하루 벌어 하루 먹는 이 삶을 위해. 그래도 난 달려. 하지만 바라는 건 정당한 대가, 최소한의 존엄. 구포삼촌 목소리 거리 위에 퍼져. Boom bap 비트 위에 진실만을 적어. 배민과 쿠팡 듣고 있냐 내 말. 이건 전국 라이더들의 심장 박동 랩.
개미는 초록, 쿠팡은 파랑, 색깔만 달라 방식은 똑같아 전부.
네, 생각보다 빨리 끝났네요.
보스.
그죠?
대장님.
<laughs> 대답들이 없으시네. 자, 이제 오늘 저희 계획된 모든 일정은 마무리했습니다. 저희가 배민과 쿠팡을 행진을 하면서 오늘 배달앱을 규제해라, 로드러너 폐기해라, 이렇게 외쳤습니다. 지금 배민에서 원래 오늘 로드러너로 라이더의 수입이 올랐다는 보도자료를 낸다는 소문이 있었는데 아직까지 개뿔, 아직까지 보도자료를 안 낸 거 보니까 이분들도 고민이 많은 것 같아요. 여기 지금 계속 우리들의 투쟁과 요구에 대해서 눈치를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맞습니까?
예!
우리가 이렇게 계속 싸워서 이 로드러너 더 더 더 밀어내고 우리 라이더 상점주가 살 수 있는 상생앱 반드시 만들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앞으로 힘차게 투쟁하겠다는 결의를 담아서 구호 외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힘찬 투쟁으로 로드러너 폐기하자!
폐기하라! 폐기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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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쟁!
라이더 상점주 착취하는 배달앱을 규제하라!
규제하라! 규제하라! 규제하라! 투쟁! 아, 목 쉬셨다.
오늘 부산, 울산, 창원, 대구, 광주, 대전, 충북, 경기, 인천, 서울 안 빼먹었죠? 이렇게 전국에서 다 오셨습니다. 오늘 참석하신 모든 분들 고생했다는 의미로 환호와 박수로 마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끝.
<laughs> 끝.
하나, 둘, 셋.
투쟁!
대전지회 깃발로 보여주시면 됩니다. 깃발 두 개가 모여있는 데가 대전 충북지회 깃발입니다.
오토바이 퍼레이드.
무대차 바라보고 왼편에 울산지회 깃발을 위주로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울산은 무대차 바라보고 왼편에 울산지회 깃발을 보여주시고, 자, 경기지회 부스로 와주세요. 장갑하고 물품 나눠준 부스 경기지회 전원 부스로 와주세요.
장관이다, 장관. 수고했습니다, 형님.
쫄리대다.
아, 고생했어요, 형님.
니가 요구했지.
아, 와, 이게 허리랑 어깨가 억수 아프네. 찍는 게. 아, 그래도 뭐.
구포 삼촌님, 고생이 많습니다.
아, 예.
이 부산에 떠오르는 또 우리 구포 삼촌님.
묵마님. 아, 영광이었습니다.
맞아, 맞아. 이거를 이제 제가, 또 10개 중에 하나인데 저 주신 거니까 달아야죠.
네. <laughs>
10개.
아,
이게 구포삼촌님이 이제 요거 10개 중에 하나를 저 주셨어요. 요걸 달고 힘을 또 부산의 힘을 또 경상도의 힘을 또 모아가지고 구포삼촌님이랑 또 이 배달을 위해서 같이 투쟁하겠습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려가지고 다들 아, 투쟁하러 와서 이 사리사욕을 이래 채우면 또 <laughs>
저쪽에, 아, 예. 저쪽에 커피 있는데 커피 드세요.
아, 예. 연예인이다 이러는데 지금.
여기다가
이거.
저는 제 것까지, 아, 예. 아이고, 제 것까지 누가 다 가져갔어요.
아, 진짜요?
예. 여기다가 제가 달게요. 네.
우리 회원들 다 밥은 먹자 그러니까 술 안 먹더라도 밥은 간단하게 먹고 해야지.
그래요.
어?
밥 드세요.
아, 뭉반님 얼굴 보러 왔는데.
네. 여기다가 달겠습니다.
아, 영광입니다.
네.
아, 예, 감사합니다.
구포삼촌님.
아, 예, 아, 예.
분장 같은 건 혼자 달지 말고 여럿이 나눠서 달아야지.
아, 예. 아, 예.
화이팅 하십시오.
부산 오시면 한번 만나 뵙겠습니다.
아, 예.
예.
부산을 갈 거예요. 언제 한번 날 잡아가지고 가겠습니다.
네.
부산에서 오신 거예요?
예.
부산에서 지금 구포삼촌님이라고 배달 유튜브세요.
저 부산대학교 나왔습니다.
아, 예.
부산에 <laughs> 원래 사시는.
예?
예.
아, 피곤하긴 억수로 피곤합니다. 그래도, 아, 늘 들어오시는 구독자분들께서 다 들어오셔가지고 채팅도 많이 남겨주시고 응원해 주셔서 아, 큰 힘이 나네요.
저기 부산에 저기요, 여러분, 부산에 구포삼촌이라고 배달 라이더 저기 유튜브세요.
어이구, 이거 홍보를 해주시노. <laughs>
부산에서 지금 싸우고 있습니다. 이걸로.
뭘, 왜 싸워?
부산에는 로드러너
진짜.
들어가면은 구독 한 번씩 해주시고.
아유, 얼굴이야.
얼굴 한번 보여줘요, 얼굴. 부산 사람들은 잘생겼어.
<laughs>
좀 이따 제 거 갖고 오면은 구독 한 번 해주시고.
담배 한 대만 하고.
구포삼촌 화이팅!
서울을 총괄.
항상 잘 보고 있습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아이, 사투리가 저도 부산 출신이라 가지고 들으면 또 아는 길도 많이 나오고 그래가지고.
아, 예. 감사합니다.
여기 미션, 와, 너무 좋은데요. 6개 13,000원. 와우.
6개 13,000원 미션 들어왔습니다.
와우.
여러분들, 아, 지금 구포삼촌님, 아, 뭐야, 이거 안 보이잖아.
어이구, 뭉파님 TV에.
아, 지금 부산에서 이제 외로이, 로드러너를 싸우고 있는, 배달 유튜브 구포삼촌님입니다.
안녕하세요.
구포삼촌님 인사 한번 하시죠.
안녕하세요. 구포삼촌입니다.
지금 부산에서 지금 여기 배민 본사 앞에까지 왔고요. 여러분들, 구포삼촌님도 지금 배달 유튜브시니까, 구독 한 번씩 눌러주세요. 구독.
구포삼촌님 배당 한번, 구독 한번 눌러주세요. 구독 한 번씩.
아예 감사합니다.
또 찾아뵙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알람 후보하십시오.
예.
<laughs> 아, 어쨌든 배터리도 다 됐고 저희가 지금 집결을 해야 돼서, 네, 일단 집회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들 고생 많았습니다. 감사했어요.
Check it, yeah. 구포삼촌 on the mic, 라이더들의 목소리 들어봐라, right, yeah. 오토바이 시동 새벽 공기 속에 켜져. 오늘도 난 달려. 내 통장은 여전히 벼랑 끝. 앱은 웃지 승급해 내 택 있어요. 근데 뚜껑 열어보면 결국 다 우리 손에. 생각에 뚝뚝 미터기처럼 내려가. 구좌 바뀌어도 기름값도 안 남아. 북구거린 적막 고장 내 시장. 플랫폼은 돈잔치, 우린 길바닥 인생. 이건 첫 번째 레슨. 배달 노동자 임금은 슈킹하는 중복거리 단가 철회. 이건 두 번째 레슨. 산재 사고율 높이는 리워드샵 프로모션 수락률 통제 철회. 이건 세 번째 레슨. 단가 하락의 주범 맞춤 구조 플러스 지사 철회. Yeah, 레슨을 외쳐. 이건 현실의 교재. Yeah. 자격증 제도 길거리 택시들을 봐. 과연 자격증 제도가 진짜 소용있을까? 안전의 시스템 보험부터 챙겨라. 라이더 책임만 외치지 말고 제도부터 바꿔라. 우린 위험 수당 없이 달리는 총알. 비 오면 미끄러져. 누가 책임질 건가? 통계는 높아만 가 사고율 지표. 근데 보험사 입장은 늘 그건 개인 리스크. 이건 첫 번째 레슨. 배달 노동자 임금을 슈킹하는 중복거리 단가 철회. 이건 두 번째 레슨. 산재 사고율 높이는 리워드샵 프로모션 수락률 통제 철회. 이건 세 번째 레슨. 단가 하락의 주범 맞춤 구조 플러스 기사 철회. Yeah, 레슨을 외쳐. 이건 현실의 교재. Yeah. 비비니는 초록, 쿠팡은 파랑. 색깔만 달라 방식은 똑같아 전부 다. 콜은 줄고 프로모션은 늘어. 많이 뛰면 보상. 그 말은 결국 믿기잖아. 가족을 위해, 내 고향이 위해, 하루 벌어 하루 먹는 이 삶을 위해. 그래도 난 달려. 하지만 바라는 건 정당한 대가 최소한의 존엄. 구포삼촌 목소리 거리 위에 퍼져. Boom bap 비트 위에 진실만을 적어. 배민과 쿠팡 듣고 있냐 내 말. 이건 전국 라이더들의 심장 박동 랩.